올렉산드르 유식은 토요일 제다에서 앤서니 조슈아와의 재경기를 통해 헤비급 타이틀을 유지하기 위해 돌진했다. 삼십오 세의 우크라이나인은 연속적인 강한 타격으로 조슈아를 지배하는 그의 강철 같은 배짱을 유지하면서 십이 라운드 경기 동안 무적임을 증명했다. 조슈아는 구 라운드에서 우식의 기세를 꺾는 것처럼 보였고, 그의 상대에게 일련의 펀치를 날렸다가 패배로 물러났다. 그는 한 명의 심판으로부터 일 일 오백십삼의 점수를 받았지만, 우식은 궁극적으로 더 강력한 경쟁자로 부상했고 두 명의 심판으로부터 일 일 오백십삼과 일 일 육백십이의 점수를 얻어 더블유비에이 슈퍼, 아이비에프, 더블유비오, 그리고 아이비오 헤비급 타이틀을 유지했다. 한편 람라 알리는 사우디아라비아의 첫 여성 복싱 경기에서 도미니카 공화국의 크리스탈 가르시아 노바를 상대로 우승을 차지했다. 서른두 살의 알리는 일 라운드 녹아웃에서 승리했고, 그녀의 경력 기록을 칠 회으로 향상시켰다. 헤비급 타이틀 재경기는 홍해 분노로 홍보되었는데, 이 헤드라인은 확실히 그날 밤의 분위기를 포착했다. 삼십이 세의 영국인은 우시크와의 경기에서 이 연패를 당한 후 우크라이나의 벨트 두 개를 집어들어 링 밖으로 던져 그의 탈의실로 돌진한 후 돌아와 열정적인 연설을 하기 위해 마이크를 잡았다. 조슈아는 만약 당신이 내 이야기를 알았다면 당신은 그 열정을 이해했을 것이라며 우식에 대해 덧붙였다. 오늘 밤 이 남자가 나를 이기라고 말하지만 아마도 내가 더 잘할 수 있었을 것이다. 하지만 그것은 그가 노력했을 수준을 보여준다. 그래서 우리의 헤비급 세계 챔피언으로서 그에게 박수를 보내달라. 우시크는 개인적으로 표제하고 있는 분쟁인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을 배경으로 승리를 주장했다. 올해 초 삼십오 세의 노 대통령은 고국으로 돌아가 키이우의 영토방위대대에 입대해 전쟁 노력을 도왔다. 삼월 유식은 훈련에 복귀하여 조슈아와의 싸움을 준비할 수 있는 허가를 받았다. 우식은 경기 후 통역을 통해 나는 이 승리를 조국 가족, 빔, 국가를 수호하는 모든 국민, 군대에 바친다고 말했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이것은 이미 역사입니다. 라고 그가 덧붙였습니다. 많은 세대가 이 싸움, 특히 누군가가 나를 세게 때리려고 했던 마운드를 지켜볼 것이다. 하지만 저는 참고 다른 방식으로 돌려왔습니다.
더블유비씨 헤비급 챔피언이 복싱에서 떠날 준비가 됐다고 말한 지 일주일 만에 우식은 타이슨 퓨리에 도전하고 싶다는 의사도 분명히 했다. 저는 타이슨 퓨리가 아직 은퇴하지 않았다고 확신합니다. 나는 그가 나와 싸우고 싶어 한다고 확신한다. 나는 그와 싸우고 싶다고 우식이 말했다. 만약 내가 타이슨 퓨리와 싸우지 않는다면 나는 전혀 싸우지 않을 것이다. 조슈아는 경기 후 기자회견에서 토요일 경기에 화가 났다며 눈물을 흘렸다. 제 자신이 자랑스럽다고 말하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나, 라고 그가 말했습니다. 저는 정말, 정말 마음속 깊이 화가 나 있습니다. 그는 또한 경기 후 감정적인 폭발을 설명하면서 당신이 마음으로부터 무언가를 하려고 할 때 모든 사람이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라고 덧붙였다. 그냥 진심에서 우러난 거였어요. 나는 내가 나 자신에게 화가 났다는 것을 알았다. 누구도 아니고 나 자신을. 내가 화가 나서 여기서 나가야 할 것 같았어. 당신이 화가 나면 당신은 바보 같은 짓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나는 화가 났다. 하지만 그때 저는 이것이 스포츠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네, 제가 옳은 일을 하게 해주세요. 재경기에 앞서 동료 영국 복서 폴 브룩과 켈 브룩은 우식에게 두 번째 패배는 조슈아의 복싱 경력의 종말을 의미할 것이라고 말했다. 소문에도 불구하고 서른두 세의 그는 아직 장갑을 끊을 기미를 보이지 않았다. 저는 인생의 투사입니다. 배고픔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따, 라고 그가 말했습니다.